영화를 보면서 내가 그 아파트 입주민이라면은 좀 외부인들을 받아줄지 아니면 내칠지 좀 저에게 질문을 하면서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여섯 배우분들은 자신이 맡은 캐릭터와 비교를 해서 이 같은 위기에 놓인다면은 본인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되실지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본인들의 가치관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굉장히 어려운 부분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에서도 자신의 생각을 뚜렷하게 얘기하기보다는 투표를 정하자라고 얘기를 했고, 투표의 결과에 대해서는 민주적으로 투표를 했으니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말 못하고 반대 의견이 있어도 그냥 대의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는데, 만약에 저였더라도 굉장히 고민스러웠을 것 같고, 나중에 벌어질 문제들은 미처 생각 못하고 저였다면 일단 받아주자는 쪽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은 해봤어요.
저 역시도 일단 외부인 전에 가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. 이제 뭐 결과적으로 저의 생각만 말씀드리자면 저도 받아들이자 입장이었을 것 같은데 그걸 떠나서 저희가 촬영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투표하는 장면에서 저는 어떤 돌을 넣는지 보여주지 않고 표정만으로 끝나거든요. 근데 거기서 되게 감독님하고도 토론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. 과연 민성이는 어떤 색깔의 돌을 넣었을 것 같냐. 근데 그런 생각해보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만들었고, 그래서 나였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그때 한번 해봤었던 것 같은데, 저는 아마 검은 돌을 집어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받아들여야죠. <laughs> 저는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일은 또 그때 닥치면 또 해결 방안을 다시 찾아보자 하는 편이라서 지금 당장에는 일단 다 같이 살 방법을 찾아보자는 명화처럼 저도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
저는 영화 보기 전에는 받아들이는 게 너무 100% 확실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까 이게 참 쉽지 않은 문제구나. 갈등이 많이 되네요. 아직 제 가치관을 정립을 못했습니다. 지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.
저는 제 캐릭터 혜원이랑 비교하자면 먼저 그 외부에서 집까지 못 찾아갈 것 같고요. 그 대지진 상황에서 길을 정말 못 찾을 것 같고, 만약에 잘 들어왔다고 치면은 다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너무 어려운 질문이신데 어쨌든 이게 외부인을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약간 스포적인 대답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사람으로 봤을 때는 제가 혼자 남아 있을 때랑 만약에 지켜야 될 가족이 있을 때랑 약간 좀 선택지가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저도 아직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선택을 할지 그 상황이 되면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.